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어, 먼저 오늘 이 자리를 참석해주신 내빈 및 친지 여러분들께 양가 혼주님을 대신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좋은 말씀을 전해주실 최보경 주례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복 곱게 입으셨는데 표정은 조금 어두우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긴장을 하신 것 같은데 첫 번째 순서가 얼마나 떨리고 네, 겁이 나는지 모릅니다. 어머님들 잘할 수 있도록 따뜻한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면서요. 우리 양가 어머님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양가 어머님 입장! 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가의 앞날을 훤히 밝힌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어, 화촉점화 우리 어머님들이 진행하시겠습니다. 자, 우리 잘생긴 신랑 입장할 때 걸음걸음마다 아낌없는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고요. 신랑님, 신랑님은 입장하실 때 뜨거운 큰 목소리로 나 장가간다! 크게 외치면서 입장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우리 잘생긴 신랑의 입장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결혼식 꽃 신부의 입장이 있는데 지금 문 뒤쪽에서 여러분들의 박수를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박수와 격려의 함성이 있어야지 문이 열리면서 입장을 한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의 큰 박수를 기대해 보면서 신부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결혼식의 꽃 신부님 입장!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은 어, 이 자리에 있기까지는 양가 부모님의 크나큰 사랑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양가 부모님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절 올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례.
다 같이 크게 하나, 둘, 셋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한번 가볼게요. 준비해 주시고 하나, 둘, 셋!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부부로서의 처음으로 공동 작업을 의미하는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다 같이 하나, 둘, 셋으로 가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